안녕하세요, 채피입니다. 오늘은 수험생분들을 위해 엿을 만들어 볼 건데요. 엿을 만들어? 슬라임처럼 그냥 갖고 놀기만 하진 않았을지 같이 만들어 볼까요? 재료는 단 두 개입니다. 그중 하나는 쌀엿입니다. 마트에서 삼천 얼마더라? 얼마에 샀어요. 그리고 적당히 넣고 싶은 만큼 냄비에 부어줍니다. 저는 딱 절반을 사용했어요. 삼백오십 그램 정도? 질감은 꿀이나 올리고당이랑 똑같네요. 궁금해서 한 입 먹어봤는데 매우 달아요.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제 끓여주는데요. 완전 초약불에서 끓여줍니다. 처음에는 완전 물처럼 녹아요. 주르륵. 그리고 오, 오, 다시 봐도 쫄았네. 갑자기 이렇게 끓어오르는데요. 쫄지 말고 계속 저어주세요. 눌러붙거나 타지 않게 옆에서 지켜봐가면서 저어줍니다. 그럼 점점 걸쭉해지면서 달고나 같은 그런 느낌이 됩니다. 그리고 떨어뜨려 봤을 때 이렇게 완전 걸쭉하다 싶으면 불에서 내려줍니다. 바로 부으면 뜨거울까봐 살짝 식히려고 저어줬더니 오메, 벌써 굳으려고 하네요. 빨리빨리! 도마 같은 곳에 전분을 한 스-, 어머, 벌써 흘리다니. 대충 펼친 뒤에 경건하게 수술집도 하는 심정으로 장갑을 낍니다. 메스! 도마에 안 달라붙게 전분 위로 부어주세요. 얼른 식어서 엿되라. 설거지할 생각하니 착잡해 죽겠네요. 엿줄 테니까 해줄 사람?
Two thousand years later.
다 식은 것 같습니다. 이제 도마에서 떼어내서 늘렸다가 접었다가 늘렸다가를 반복.
Two thousand years later.
이제 진짜 완전히 식은 것 같네요. 근데 너무 식어서 안 떼지네요.
포기하고 남은 것만 살려봅니다. 삼분의 일은 냄비랑 도마에 붙어서 버려진 것 같네요. 이거를 늘렸다 접었다 계속 반복해줍니다. 다른 사람들은 둘이서 같이 착착 이렇게 이쁘게 하시던데 전 혼자 하니까 슬프게 혼자 열심히 해봅니다. 신기하게 색이 점점 하얗게 변합니다. 계속 쭉쭉 늘려주세요. 화면 밖으로 자꾸 사라지는 것 같다고요? 좀 봐줘요. 혼자 이렇게 응? 외롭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줄넘기가 해보고 싶었습니다. 이걸 사백 번 반복합니다. 그럼? 어? 하트다. 이것은 여러분을 향한 저의 마음인데요. 이걸 늘려버리기. 거의 다 굳어서 이제 모양을 잡아야 할 것 같아요. 대충 이렇게 쭉쭉쭉 늘려줍니다. 아, 가위 안 가져왔다. 달려! 고고! 이 순간만은 전문 엿장수 빙의하여 가위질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머지로 재밌는 것도 해보려고요. 제가 뭘 만드는지 맞춰보세요. 상품은 없습니다. 설마 엿 만든다고 엿을 쓰고 있는 건 아니겠지? 이제 이쁘게 접시에 담아주면 엿 완성입니다. 정말 엿이네요. 엿이다. 엿 먹어라. 남은 걸로 해리포터 지팡이도 만들어봤어요. 왜 기울어져? 엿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더니 이 엿 제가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정말 그냥 엿 맛입니다. 아주 맛있는 비싼 엿 맛은 아니고 초딩 때 문구점에서 사 먹던 엿 맛이에요. 아, 그리고 여러분은 무조건 녹여 드시다가 말랑해지면 씹으세요. 저 처음부터 조져보겠다고 씹었다가 며칠째 턱이 너무 아파요. 엿씨 그렇게 안 봤는데 정말 무서운 사람이네. 지팡이는 갖고 놀다가 부셔먹었습니다. 뼈 발굴한 것 같다. 아참, 아까 도마에 붙은 이것들은 어떻게 설거지하죠? 우쉬.
이번엔 특이하게 빨간엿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색소를 조금 섞었어요. 메타몽, 너니? 이거 그거 같지 않아요?
물로 그려 먹는 재미있는 젤리.
이거 요즘 사람들도 다 알죠? 그쵸? 빨리 식도록 부채질도 하고 슬쩍 건드려 보기도 합니다. 근데 아까보다 잘 안 식는 것 같아요. 내 마음가짐의 문제인가? 색도 그렇고 질감도 뭔가 슬라임이나 액체 괴물 만지는 것 같네요. 세상에, 다 식었는데도 이 상태예요. 진짜로 슬라임이 돼버렸네요. 왜 그동안 색깔 있는 엿은 없을까 궁금했는데 이유가 있었네요. 다른 성분이 들어가면 안 되나 봐요. 남들이 안 하는 건 이유가 있는 거예요. 결국 포기. 이거는 저승사자가 와, 저승사자가 와도 못 살려. 시험을 앞두고 계신 분들 모두 찰싹 붙길 기원합니다. 화이팅!